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 박수원입니다. 지금 까마귀 떼가 저렇게 그럼 주위로 앉아있어요. 저 논, 논 사이로. 이야, 저 사이에 논에 뭐가 있을까요? <laughs> 저 논에 뭐가 있을까요? 까마귀가 지금 전기줄에도 엄청나게 많이 매달려 있답니다. 전기줄에도 지금 보세요. 저 까만 게 다 까마귀예요. 이야, 까마귀가 저 논에서 우와, 이야, 까마귀 보세요. 음, 저기 논에 <laughs> 저기 뭐가 있었을까요? 이야, 아, 지금 합천에 고양이 사러 사러 갑니다. <laughs> 합천에 이야, 그럼 모두들 안녕. <laughs> 까마귀들이 계속 날아옵니다. 지금 전기줄에서. 와, <laughs> 까마귀들끼리. 이야, 와, <laughs> 야, 예쁘죠? 까마귀. <laughs> 그럼 모두들 안녕. 오! 큰 차가 나오니까 차 소리에 놀래가지고. 이야, 큰 차 소리에 놀래서 애들이. 이야. <laughs> 그럼 안녕. 모두들 안녕.